어느 조선족의 간증을 믿고 어, 세력들의 내 나라 어, 처벌을 어, 투별하는 와중에 음, 당신이 음, 나를 의심할 것 없이 사망의 이 길로 보내길래 당신을 소록도 머나먼 지붕 처냐 멍개비라고지 지적도 음, 공사 현장까지 네 집에다 자축하고 나한테 뿌리는 행위를 보며 새 천분이 조선족을 끌어안고 잘 만큼 사람을 속이고도 대도시에서 일 등 가는 국민이면 당신은 오르지 못할 나무를 실제로 간섭하면서 끊어놨어. 그래서 조선족을 안고 산다는 것은 인면편에 말해줄게. 있을 수 없는 게 사실이야. 그러나 나를 당신이 내 나라 대한민국 시에서 조선족이 떠나야 되는 숨가쁜 길을 너는 살아서 내 목숨을 조선족이 지 나라 가야, 가야 되는 길을 나한테 숨 넘기듯 사망을 줬어. 그래서 너를 여성 최초로 내 버티다 버티다 네 처명을 조선족 여인으로 보고 기네스북에 올려. 그리고 더할 나위 없이 김정은, 김정은이가 찾았던 동매, 동매골이라고 하지, 동매골. 동네가 감춰준 의로운 신문기자를 어디 방심 않고 번역로 카운트다운 기자처럼 써먹고 이북에서 건너갔나 봐. 사람이 내심이 사람이 살으려면 내 나라를 억지로 끌려가서 이북에 잡혀있으면 니들처럼 일 시키면서는 안 데리고 와. 응? 그 사망을 요구하는 바가 아니라 그래도 내가 지금 여기 집 놓고 살듯이 아 내가 짐이 있고 남들이 다 아는 내 신분증이 있는 나라로 가야지. 그리고 사람이 규탄과 단일화가 합리화해서 나라가 성공리하는 것을 이 나라는 미국이라고요. 미국. 그래서 미국은 내 나라가 아니여. 그리고 미국 신문도 나를 팔아먹고 서는 조선족 보듯이 틀려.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신분으로 머나먼 미국 이 서민, 평범한 서민, 더 나아가서 시민을 마음을 동요시킨 게 지금 현장이요. 현장. 그래서 취재기자도 싫고 에, 목면화도 싫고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위축되면서 당하는 것도 싫고 그래서 빨리빨리 싫었어. 빨리빨리.
갑이 있으면 따라할 것이고 아니면 처형을 곧 날아가 처방 못하고 다같이 하늘을 내릴 것이고. 그래서 인명편에 답 실화를 현재 생활 그 자체를 보냈어.